하지정맥류는 정맥순환 능력이 떨어져 나타나는 만큼 나이가 많거나 힘든 일을 많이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흔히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하지정맥류가 많은 현대인들이 시달리고 있는 고질병 중 하나로 자리 잡으면서 누구도 안심할 수 없는 질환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지정맥류 치료의사 외과 전문의 강병완 원장입니다. 요즘 이십, 삼십 대 젊은 환자들이 병원을 자주 방문합니다. 하지정맥류를 노화로 인한 질병이라고 생각하고 오십 대, 육십 대가 넘어야 하지정맥류가 생긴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젊은 나이에도 하지정맥류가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젊은 환자들이 많이 생기는 원인은 우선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다 보니 병원에 빨리 찾아오기 때문에 병을 빨리 발견하는 것도 있습니다. 유전적인 영향이 있다 보니 젊은 나이에 병이 발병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운동을 심하게 하면서 오히려 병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십 대나 이십 대 초반에 하지정맥류가 심해져 치료를 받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다리에 정맥이 하는 일이 혈액을 심장으로 올라가게 해주면서 다리에서 생긴 노폐물을 제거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그런데 하지정맥류가 생기게 되면 다리, 특히 근육에서 생긴 노폐물이 제거되지 않아 근육에 쌓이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다리가 쉽게 피로하고 근육통이 잘 생기고 쥐가 잘 나게 됩니다. 하지정맥류가 있는 분들은 종아리 운동을 해주거나 마사지를 해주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시중에 여러 정맥순환 개선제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정맥순환 개선제들은 정맥벽을 탄력 있게 해서 정맥을 통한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약들은 정상적인 정맥에만 효과가 있고 이미 고장난 정맥에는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맥순환 개선제는 하지정맥류의 증상 완화와 예방에는 도움이 될 수 있으나 치료가 되지는 못합니다. 하지정맥류 수술을 하고 난 후에도 증상이 남아있는 경우나 하지정맥류 치료를 못하고 있는 분들은 정맥순환 개선제를 복용해 주시는 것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우나, 반신욕 등 체온을 올려주는 것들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하지정맥류가 있는 분들은 이런 사우나, 반신욕 등을 과하게 하게 되면 다리의 정맥이 심하게 확장되어 정체되는 혈액이 더 많아지게 되어 하지정맥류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우나나 반신욕 등은 몸이 데워질 정도로만 하고 끝나면 다리를 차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정맥류 수술 후 재발하는 환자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환자들을 살펴보면 순수한 의미의 재발이 아닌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정맥류가 될 수 있는 정맥은 네 개가 있습니다. 처음 하지정맥류가 생겼을 때 네 개의 정맥이 다 고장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병이 생긴 정맥을 잘 치료를 해도 병이 생길 수 있는 생활 습관이 계속 유지가 되면 괜찮았던 남아있는 정맥이 또 고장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재발이 아니라 새로운 병이 생긴 것이죠. 어떤 경우에는 수술이 깔끔하게 되지 못해 재발하는 경우도 있고, 원래 없던 새로운 비정상적인 정맥이 튀어나오는 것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재발이 무서워 치료를 안 하게 되면 더 큰 병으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제대로 된 치료를 받고 스스로 잘 관리한다면 재발 없이 건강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하지정맥류를 예방하는 생활습관은 적절한 운동을 꾸준히 해주는 것입니다. 자주 걷고 스트레칭을 자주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한 자세로 오래 있어야 되는 경우 자세를 자주 바꿔주고 발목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하지정맥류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꽉 조이는 옷이나 굽 높은 신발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우나, 반신욕 등 더운 환경에는 너무 오래 노출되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항산화 효과가 있는 과일, 채소 등을 섭취해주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고칼로리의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을 과하게 섭취하게 되면 혈액순환에 악영향을 줄 수 있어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